그리고 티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질적으로 원래 티바 위치는 왼쪽 앞쪽에 이렇게 설치가 어, 되어 있었는데 공간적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보통 티바에는 이천이백 바를 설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천이백 바를 설치하고 운동하면 이 정도에서 이렇게, 이렇게 티바라든지 뭐 멀티 펑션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가 있는데, 그럼 공간적으로 너무 많이 차지해서 이동하는 부분이 앞쪽입니다. 앞쪽. 중앙으로 앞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것도 위치가 썩 마음에 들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그 환경에마다 그 관장님 선택할 수 있도록, 위치 선택할 수 있도록 세 군데를 제가 할 예정이거든요. 첫 번째는 앞쪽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요 중앙쯤 된 요, 요 부분에, 요 측면에 설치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다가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총 세 군데로 설치할 수 있도록 환경에 따라서, 어, 설치하는 환경에 따라서 어, 뒤쪽 공간이 많이 넓으신 분들은 일 번, 이 번 두 중에 한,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공간이 좀 좁다라고 생각하시면 삼 번 또 맨 앞쪽에다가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원판 거치대인데, 원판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어, 마감이 캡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원판을 계속 꼽았다 뺐다 하다 보면 여기가 부딪혀서 깨지는 경우도 있고, 어, 별로 마감으로 봤을 때는 별로 좋지는 않아서 요 같은 경우에도 통용접으로 이렇게 요걸 통용접으로 해서 바꿀 예정입니다. 그러면 원판을 꼽았다 뺐다 하더라도 여기가 깨지는, 깨지거나 이게 빠지는 경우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오랫동안 사용하시더라도 이걸 항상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어, 만들 예정이고요.